찬송가 삼백 장 내 맘이 낙심되며, 찬송가 삼백 장 내 맘이 낙심되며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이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을 이 시간 잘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품고 주님의 길을 따라 걸어가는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허민호 집사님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말씀을 묵상하신 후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오십육 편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시편 오십육 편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절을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세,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고속도로 휴게소 남자 화장실에는 유명한 글귀가 쓰여져 있습니다. 여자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요. 그 유명한 글귀는 남자가 흘리지 말아야 될 것은 눈물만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표현 자체가 이 사회가 남자는 그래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전제가 좀 깔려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부모가 가만히 보면 남자 아이들이 울 때 흔히들 훈육을 하면서 하는 말이 야, 남자가 울면 되냐? 이런 표현들을 주로 하는데, 저는 아이를 키우면서 그렇게 가르쳤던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남자는 울 수 있어야 한다. 특별히 죄를 지었을 때 애통하는 마음으로 아픈 사람들을 보면서 울 수 있어야 한다. 이런 것들을 좀 가르치려고 애를 썼던 것 같습니다. 사람이 운다라고 하는 것은 이 사회가 그렇게 보는 것처럼 분명히 연약함의 상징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연약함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매우 중요한 태도인 것을 알게 되죠. 왜냐하면 그 눈물, 그 연약함을 하나님께서는 겸손으로 보시고 또 귀히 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다윗이라는 사람, 눈물이 많은 사람으로 우리에게 소개가 되고 있죠. 이 연약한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면 용맹하게 골리앗을 제압한 그런 용사의 이미지와는 전혀 맞지 않아 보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다윗이 눈물 많은 사람으로 그렇게 묘사되고 있죠. 다윗이 언제 울었는가? 주로는 자기의 죄와 관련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비통함을 가지고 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오늘의 시에서도 우리가 다윗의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만나게 되죠. 오늘은 왜 우느냐? 그는 분통하고 원통해서 그렇게 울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그 눈물의 양이 얼마나 많았는지 팔 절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주의 병에 나의 눈물을 담아달라고 하는 그 시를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이 그저 감상에 젖은 시적 표현에 불과한 것인가? 그렇지가 않죠. 그는 진짜 원통하고 분통해서 그렇게 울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다윗은 주의 병에 내 눈물을 담아 달라고 표현할 정도로 울고 있는가? 시의 표제에 보면 삼십사 편에도 나와 있던 표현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에. 그리고 이 시에 대한 해설을 옆에 해주고 있는 옆에 해설의 시작 부분에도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 일어났던 사건을 배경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사울왕을 피해서 생명을 부지하려고 도피하는 생활 중에 이제 그가 이제 블레셋에게 가게 되죠. 그리고 그 가드에서 그는 이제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살기 위해서 그는 미친 체를 했어야 했고, 또 미쳤다는 증거로 그는 침을 질질 흘리는 그런 처참한 행동을 했어야만 했었습니다. 인생 최악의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쫓겨다니는 것도 참 쉬운 일이 아닌데 그가 미친 채 하는, 그야말로 자존심이 바닥에 내던져져야 하는 그 때가 바로 이때였던 것을 알 수 있죠. 명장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도 나와 있지만 블레셋 사람들이 이 다윗을 두려워했던 것이 그들도 이스라엘에서 회자된 노래를 들었거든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명장 중에 명장이 이 다윗, 그가 살기 위해서 그렇게 미친 채 해야 하는, 침을 질질 흘려야 하는 그런 처참한 시즌이 바로 이때였던 것을 보게 되죠. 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미친 채 하는 그 자리에서 미친 채 하기는 했지만 그들의 말을 그는 다 듣습니다. 귀에 들려오는 조롱소리, 그 하나하나가 다윗의 마음을 갈기갈기 찢어 놓게 되죠. 오늘 시에도 그런 묘사가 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게 되는데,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이 종일 치며 압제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말로 그렇게 다윗을 괴롭게 한 묘사를 상징적으로 해주고 있는 것이고, 이어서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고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다라고 말합니다. 반복해서 나오는 표현이 종일 치며이죠. 그리고 나를 삼키려 한다, 압제한다라고 그렇게 그 상황을 적어놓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육 절에도 보면 그들이 나를 감시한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블레셋 가드에서 머문 그 기간이 어쩌면 다윗에게는 잠 못 이루는 그런 밤이었을 것입니다. 잠 못 이루는 정도가 아니라 그 수치스러움과 분노, 분통함 때문에 그는 처절하게 눈물을 흘려야 했고, 그 눈물의 양이 주께서 이 눈물병에 담으시옵소서라고 묘사를 할 정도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가 이렇게 주의 병에 눈물을 담으소서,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주의 책에 기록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 강청의 기도. 다윗의 심적인 고통의 크기가 어느 정도였는지를 우리는 가늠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눈물, 눈물병에 담을 만큼 흘리는 이 눈물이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되지요. 분명히 눈물은 연약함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이 연약함의 상징인 눈물이 흘려질 때 그 바뀌어지는 것이 있죠. 그것은 무엇이냐면 자기 내면 안에 분노입니다. 그 분노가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바뀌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래서 그는 나는 여호와를 의지한다, 하나님을 의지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삼 절에도 사 절에도 구 절에도 십 절에도 십일 절에도 여섯 번이나 걸쳐서 그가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할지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 아니하리이다. 같은 표현으로 다시 한번 구 절 이하에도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렇게 그는 여호와를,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가 눈물을 흘리는 자리, 그것을 그는 내가 주께 기도하는 자리다라고 묘사를 하고 있는데, 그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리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죠. 그것은 그의 분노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바뀌어졌다는 것입니다. 그가 흘리는 주님 앞에서의 그 눈물이 바뀌어진 것은 상황은 아니었지만 자기 자신이 바뀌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어떻게 바뀌느냐? 그 수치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이 다윗의 고백이 바로 신자의 고백이어야 하겠습니다. 분통하고 원통한 오늘을 살아내는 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진짜 회복해야 될 것이 있다면 이 상황이 나아지는 것이라고 하기보다는 바로 내 마음이 바뀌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그렇게 바뀌어져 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밑바닥이 있죠. 처절한 밑바닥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밑바닥에서 하는 행동이 있다면 여기서 내가 나가기만 해봐라. 그리고 반드시 내가 복수하리라. 그렇게 하면서 칼을 갈죠. 훗날에 내가 반드시 이 수치를 되갚아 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칼을 갈죠. 그러다가 그는 분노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오늘 다윗은 원통함에 분명히 잠 못 이루는, 그래서 눈물로 지새했었던 그런 괴로운 오늘이었지만 그는 신세 타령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을 봅니다. 어떤 경우에 눈물은 신세 타령하는 그런 눈물로 끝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는 신세 타령의 눈물을 넘어서서 기도의 눈물로 바뀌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도 역시 눈물이 마를 날이 없는 그런 오늘이라고 하는 일상을 살아가야 할 때가 찾아옵니다. 세상에 나 혼자밖에 없는 듯한 그 순간, 도울 사람이 없고 밑바닥에 내던져 저는 그런 순간, 그리고 들려오는 소리들은 온갖 조롱하고 비난하고 하는 그런 소리들만 들려오는 그 순간이죠. 그때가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순간이 되어야 하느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바로 그 순간이어야 하는 것이죠. 어쩌면 오늘 여섯 번이나 하나님을 의지하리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굉장히 상징적인 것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나날들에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믿음이 발휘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에 또 다른 변화된 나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어떤 것이냐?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역시 앞에 육 절에도 같은 표현을 하고 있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 아니하리이다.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두려워하지 않는다. 사람이 내게 어찌하겠는가? 이것은 영적인 대담함이, 담대함이 생긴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변화, 자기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변화는 누가 뭐래도 누가 뭐래도 오늘을 살아내는 힘이 생겨지는 것을 말합니다. 또 뭐 그런 표현 우리가 하는데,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 이런 담대함, 이런 뻔뻔함이 생겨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이라고 하는 그 원통함과 비통의 자리를 살아낼 수 있고 견뎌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더불어서 다윗은 십이 절 이하에서 내가 그 속에서 주께 감사한다. 그리고 사망에서 그가 나를 건져내셨다.
우리 세 번째 단락의 해설을 매일 성경에 보시면 이 건져내셨다를 완료형으로 쓰고 있다는 거죠. 아직 상황이 변화되지 않았는데 그는 그렇게 완료된 것처럼 그렇게 묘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그는 사망의 올무가 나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은 나를 건져내셨다 확신하고 그런 믿음으로 변화되어 버린 것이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출발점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우는 것이죠. 눈물병을 채워야 될 정도로 비통하게 우는 것. 울 일이 있지 않으신가요? 우리가 울 일이 있을 때 우는 것을 수치스럽게 여기지 말고 연약한 것이다, 그것은 남자가 해야 될 것이 아니다라고 치부해버릴 것이 아니라 우는 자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 앞에서 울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울어야 되느냐 모르겠습니다. 적어도 다윗은 눈물병을 채울 정도의 눈물을 흘리며 나아가는 것을 보죠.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다시 일어나고 뿐만이 아니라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라고 하는 담대한 자리로 회복되는 것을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담아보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눈물 마를 날이 없는 일상을 살아갈 때 그 눈물을 하나님 앞에 흘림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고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여호와께서 사망에서 건져내시는 것을 간증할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가운데에도 이 코로나를 살아갈 수 있도록 안전하게 하시며 또한 주님께서 이 코로나를 끝내실 것을 성도들은 끊임없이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